아이티 알려주는 은행원.
안녕하세요. 아이티 알려주는 은행원입니다. 자, 오늘 제목이 리뷰는 리뷰일 뿐 오해하지 말자라는 제목입니다. 네, 그 제목 그대로 오늘은 좀 코드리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. 제가 이제 한 삼, 사 년 전에 처음 회사에 입행했을 때 맡았던 직무가 안드로이드 개발이었어요. 그리고 그때 같이 들어온 제 동기가 iOS 개발팀에 배치가 됐거든요. 그렇게 뭐 안드로이드 개발, iOS 개발 이렇게 두 명이랑 제 사수 한 분이랑 이렇게 해서 세 명이 한 팀을 이뤄서 작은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그 뭐 git이나 이런 것들이 회사에서 잘 안 쓰고 있었는데, 그분이 이번에 좀 git을 이용해서 코드리뷰를 하는 그런 문화를 정착시켜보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저도 처음으로 써보고 그 동기도 처음으로 써보고 그 저희 사수분만 다른 회사에 있을 때 그 git을 좀 전문적으로 쓰셔서 그분만 경험이 있는 상태였어요. 뭐 제가 처음 해보고 걔도 처음 해보니까 어떻게 잘하겠습니까? 그러던 와중에 좀 일화가 하나 있어서 코드 리뷰에 관한 그런 일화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 합니다. 그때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제가 처음 맡았던 업무가 그 지문 패턴 이런 것들에 대한 유아이 프레임워크를 제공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만들었었는데, 걔는, 저는 안드로이드, 걔는 아이오에스를 맡아서 로직을 짜면서 한 repository에 코드를 같이 올리는 그런 작업을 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사수님께서 서로의 코드는 서로가 이제 코드 리뷰를 해주고 그게 오케이가 떨어지면 넘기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자라고 하셔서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걔가 무슨 코드를 어떻게 짜든지 말든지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고 제가 하는 거가 바빠가지고 그걸 신경 쓸 틈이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무슨 코드를 짜도 그냥 대충 코드리뷰 남기고 대충 approve 해가지고 코드를 넘기고 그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 사수님이 그때는 이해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게 맞는 방법이거든요. 코드를 넘겨주면 코드가 잘못됐을 때 그 코드를 넘긴 사람을 불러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리뷰를 해준 사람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. 코드를 작성한 사람이 아니라. 어, 이 코드를 왜 넘겼는지 설명을 해보라. 이 코드 뭐가 잘못됐는지 알고 넘겼냐. 이런 질문을 그 코드를 작성한 사람이 아니라 코드 리뷰한테 그 계속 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때는 이제 제가 얘가 짠 코드 때문에 왜 내가 혼나야 되지? 이런 생각을 했고, 마찬가지로 얘도 어, 내가 짠 코드 때문에 왜 본인이 혼을 나야 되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감정이 계속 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저도 좀 잘 작성했다고 생각하는 그 코드에 리뷰를 남긴 거예요. 그 친구가. 아, 이런 이런 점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다. 뭐 그때 당시에 서로 막 약간 감정이 상해 있는 상태라 뭐 이쁘게 막 말이 적혀 있진 않았던 것 같고, 그 저는 나름대로 아, 지금 꼬투리 잡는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좀 유치하고 초딩 같지만 이번에는 제가 걔 코드로 가가지고 예를 들면 막 진짜 찌질하게 빈칸이 두 개 있다 막 이랬을 때, 아, 여기 빈칸 하나 있는데 이거 고쳐서 올리세요. 저 reject합니다. 이런 식으로 또 하고, 막, 아, 여기 보시면 그 blank가 하나 있는데 이거 없애고 다시 올리세요. 이러면서 진짜 찌질하게 완전 코드와는 좀 무관한 그런 요소들까지 제가 막 찌질하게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완전 서로 감정이 상해가지고 그 사무실 되게 고요하거든요. 왜냐면 다들 바쁘니까 저희 둘 키보드 소리만 진짜 막 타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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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그런 소리만 막 들리는 거예요. 누가 봐도 우리 둘 싸우고 있다라는 거 보일 정도로 뭐 몇 개월 되지도 않은 신입이. 지금은 뭐 그 친구랑 되게 잘 지내요. 지금은 그 친구 또 개발 경력 잘 쌓아서 또 자기가 원하는 회사에 가가지고 역량을 잘 펼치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고 지금 되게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네. 아무튼 코드 리뷰라는 게 참 무서운 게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요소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코드 리뷰를 과연 해야 하나? 이런 거에 대한 좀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드 리뷰라는 게 큰 장점이 있어요. 장점이라 하면 일단 첫 번째, 어, 예상치 못한 버그를 미리 발견할 수 있어요. 원래 아시다시피 본인이 짠 코드는 잘 안 보여요. 뭐가 잘못됐는지. 근데 남이 보면 탁 하고 보여요. 신기하죠? 그래서 이 예상치 못한 버그를 사전에 예방하고 방지할 수 있다. 그리고, 어, 두 번째는 이게 이제 개발을 하다 보면 스타일이 조금 조금 다 다르잖아요, 개발자들끼리. 그런데 처음에 정해놓고 가요. 변수의 규칙은 이렇게 정하고 method는 이렇게 만들고 이런 규칙을 좀 짜는데 그 규칙을 준수할 수 있어요. 서로 코드 리뷰를 해주면, 아, 지금 변수명이 좀 잘못돼가지고 이런 거는 우리가 정한 규칙대로 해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 코드 리뷰를 남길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코드의 일관성이 유지되고 나중에 누군가 코드를 봐도 아, 깔끔하게 잘 짰다는 인식을 줄 수 있고 또 유지보수도 굉장히 편리해지겠죠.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진짜 큰 장점인데 신입 직원들한테는 약간 이 사람보다 좀 잘하는 사람의 그 코드 리뷰를 하잖아요. 그러면 실력이 굉장히 빨리 늘어요. 상대방의 장점을 잘 흡수할 수 있는 게 코드 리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코드 리뷰는 무조건 해야 돼요. 근데 그냥 하면 안 되잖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 몇 년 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느낀 그 코드 리뷰의 원칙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
먼저 첫 번째는 어, 피알이라고 하죠. 네, 이제 pull request를 올릴 때 그 단위를 좀 짧게 짧게 해줘야 돼요. 왜냐하면 리뷰어를 지치게 하는 코드를 절대 보여줘서는 안 돼요. 예를 들면 막 한 사오백 줄 짜놓고 코드리뷰 해주세요 하면 그 사람이 하겠어요? 제대로 보겠어요? 아니죠. 그러니까 좀 짧게 짧게 업무 단위를 나눠서 코-, 그 pull request를 올리면 그 사람들도 보면서 코드를 제대로 봐줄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뭐 코드 리뷰어보다는 그 리뷰를 받는 사람이 꼭 해줘야 되는 건데 commit 메시지에 그 코드의 정보를 좀 정확하고 풍부하게 담아줘야 돼요. 왜냐하면 리뷰어는 코드만 보잖아요. 그러면 이 코드가 무엇인지 이해를 못하는 상태로 보면 잘 안 보여요. 다만 그 commit 메시지에서 정확하게 이게 무슨 코드다, 어떤 코드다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면 이해가 좀 빠르고 코드 리뷰의 속도도 올라가고 그리고 나중에 merge하는 데서도 뭔가 이슈가 없겠죠. 그리고 이거는 좀 인식적인 부분인데, 어, 그 commit을 하고 나서 앱이나 뭐 웹이든 무슨 서비스든 버그가 나거나 장애가 발생하잖아요. 그거에 대한 잘못은 리뷰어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원래 이 코드리뷰 과정이 없으면 보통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뭐 장애가 딱 발생하잖아요. 사람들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아, 이 코드 짠 놈 누구야? 어? 어떤 놈이 짰길래 이렇게 짰어? 라는 얘기를 보통 하거든요. 지금도 git을 쓰지 않고 그냥 뭐 그런 그 개발론을 가진 팀에서는 이런 얘기 자주 들려요. 이거 누가 코드 짰어? 이런 얘기가 자주 들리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제는 코드 리뷰가 정확하게 되면 아, 내가 코드 리뷰할 때 이걸 놓치고 갔나? 뭐 이제 이런 인식이 박혀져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게 코드가 내 코드가 아니라 좀 뭔가 우리의 코드다, 우리의 프로젝트다라는 인식을 좀 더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코드 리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코드 리뷰는 뭐라고요? 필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